안녕하세요, 빡쌤이에요. 오늘은 정말 쉽게 뱃살을 빼는 방법, 모르면 나만 손해인 운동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특히 운동을 정말 안 하시는 분들은 주목해주세요. 첫째, 저절로 지방을 태우는 방법. 복부에 과도하게 지방이 쌓이면 뱃살과 함께 중력에 의해 앞으로 밀려 나오며 축 처지게 되는데요. 특히나 복부의 근육이 부족하거나 힘이 약한 경우 지방이 더 잘 쌓이고 뱃살이 잘 처지는 특징이 있어요. 하지만 평소 의식적으로 배에 힘을 주고 다니는 것만으로도 운동 효과를 얻을 수 있는데요. 배꼽 근육을 사용하면서 걸어보는 거예요. 일단 허리벨트를 한 칸만 줄이게 되면 자신도 모르게 배를 의식하면서 걷게 돼요. 배가 덜 나와 보이고 옷태도 좋아지죠. 이와 같이 일상생활을 하면서 의식적으로 복부에 힘을 주고 다니면 복부의 근육이 반복적으로 수축 이완되면서 복부 주변에 있는 체지방이 저절로 분해되는 효과가 나타나요. 복부에 힘을 주고 다닐 때 숨은 참지 말고 자연스럽게 내쉬는 게 매우 중요한데요. 복부에 힘을 줌과 동시에 어깨는 펴고 자세는 바르게 고쳐보세요. 자세를 바르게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체형이 교정되고 혈액순환이 잘 되는 것을 느낄 수 있어요. 잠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하기까지 누르시면 자전거 건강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어요. 둘째, 배에 힘을 주고 배꼽을 허리 방향으로 끌어당기는 동작인데요. 스로인이라고도 해요. 운전할 때나 사무실 아무 곳에서나 쉽게 할 수 있는데요. 뱃살이 줄어들고 복부 근육을 키우는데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어요. 똑바로 선 자세에서 등과 어깨를 펴고 배가 등에 닿도록 하는 느낌으로 배꼽을 허리 방향으로 집어넣은 뒤 힘을 주고 십 초 동안 유지하시는 거예요. 익숙해지면 삼십 초 정도로 시간을 늘려보세요. 이때 항문 괄약근을 조여주시면 더욱 좋아요. 호흡은 최대한 내쉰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또 하나의 요령이에요. 집에서 누워서 해보시고요. 사무실에서는 벽에 기대어서 이 동작을 할 수도 있어요. 스로인 동작은 앉아서 할 때 효과가 더 좋은데요. 먼저 앉은 자세에서 등을 등받이에 기대지 않고 허리를 동그랗게 말고 앉는 거예요. 몸을 공처럼 만들고 앞뒤 중심 잡기를 해보시는 거예요. 코어 밸런스 효과도 아주 좋아요. 앉아있을 때, 서있을 때, 그리고 일상에서 생각날 때마다 꾸준히 스로인과 케켈 동작을 하면 복근이 강화되고 뱃살이 감소되는 효과에 정력도 좋아지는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셋째, 뱃살 감량 극대화하는 방법으로 가장 효과적인 운동은요, 하루 오 분 이상 주 오 회 땀이 날 정도의 강도로 실내 자전거를 타는 거예요. 요령은 배꼽을 허리 방향으로 호흡을 내쉬며 드로인 동작으로 X밴드처럼 근육을 움직여 보는 거예요. 오른쪽 어깨, 왼쪽 무릎, 왼쪽 어깨, 오른쪽 무릎을 서로 만나게 해주시면 복근이 저절로 수축 이완을 하게 되면서 체지방 연소로 이어질 거예요.
그런데 무엇보다 먹는 것이 중요하잖아요. 먹는 행복을 포기할 수는 없기 때문에 운동만으로 뱃살을 빼야 해요. 그렇게 하기 위해선 꾸준하게 규칙적으로 운동하는 습관을 만드는 것이 정말 중요해요. 그렇지 않으면 운동을 멈추고 요요가 심하게 오게 될 거예요. 하지만 바쁜 일상에서 시간을 쪼개서 운동을 하기란 결코 쉽지 않아요. 뱃살 빼기에 가장 효율적이고 쉬운 방법은 평소 일상에서의 모든 움직임을 운동으로 인식하는 거예요. 티비를 볼 때, 쉴 때도 코어 밸런스 훈련이 가능하고요. 침대에서 일어나기 전에 누운 상태에서 스로인과 케켈 운동을 할 수 있어요. 기본적으로 근육 활동을 좀 더 자극적으로만 해주셔도 돼요. 단순하게 근육을 움직인다 라는 생각만으로도 운동 효과가 있다라는 연구 논문도 있으니까 안 해볼 이유가 하나도 없을 거예요. 내가 숨쉬는 호흡 하나와 맛있게 먹은 음식 한 끼가 에너지로 전환되고 일상에서의 모든 움직임이 체지방을 연소시킨다 라고 굳게 믿어보세요. 저절로 이루어질 거예요. 하루 일 분도 좋고 오 분도 좋아요. 근육이 충분한 자극을 받을 수 있게만 하면 돼요. 샤워하기 전에 스쿼트 열 개로 시작해서 백 개까지 늘려보세요. 집에 있는 스마트 로라로 밥 먹기 전에 오 분만 빠르게 돌려보세요. 밥 먹기와 화장실처럼 매일 하는 행동에 운동 습관 하나씩 묶어보는 거예요. 기억하기 쉽고 따라하기 쉬운 습관 만들기가 되는 거예요. 근육 자극에 익숙해졌다면 짧은 시간 빠르게 심박수를 올려볼 거예요. 땀이 나고 숨이 가빠지는데 익숙해지면 의식적으로 뱃살이 빠진다라고 생각하면서 간헐적 고강도 인터벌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이 작은 습관들은 점점 살찌지 않는 체질로 바꾸어질 거예요. 지금 당장 움직여 보세요. 살아있다고 느껴질 거고요. 살이 빠진다고 느껴질 거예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뱃살 빼기를 위해서 저 빡쌤이었어요. 감사합니다.